자, 여기는 대명 힐스테이트 이 차입니다. 어, 천이백사십삼 세대, 아, 대지만 칠천삼백 평이 이상이 됩니다. 현재 외관은 거의 다 마무리를 하고 있고 내부 공사와 내부 인테리어 그리고 도로 확장, 어, 이런 부족한 부분들을 메꾸고 있습니다. 막상 현장에 와보니 더욱더 웅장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대명 힐스테이트 이 차 현재 계약을 하시면 금 열 돈, 어, 계약자님한테 증정됩니다. 그리고 파격적인 입주 축하금, 어, 이거는 전화 상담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구만 삼육구 부동산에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구만에서도, 대구만 부동산에서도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자, 대단지 규모 맞게 중앙광장이 엄청나게 큰 것 같습니다. 어, 어린이 놀이터도 두 개도 정말 크고 런닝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단지, 그리고, 어, 일 차, 이 차 세대수 합해서 엄청난 세대수를 자랑하는 것 같네요. 합하면 세대수가 이천삼백삼십이 세대, 어, 혼자서도 대단지지만 뭉치면 랜드마크가 될 지역인 것 같습니다. 현재 분양가도, 어, 팔사 타입의, 어, 오, 오억 사천오백에서 최고층은 오억 팔천오백, 발코니 확장비가 삼천구백팔십만 원이 있죠. 이걸 합쳐도 육억 이하와 이상이, 어, 분양가입니다. 어, 명덕역에 비교하면 지금 명덕역의 분양가가 육억 삼천이죠. 최근 실거래가가 칠억 이천오백. 어, 이 차이가 최대 차이가 일억 사천오백 이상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입지도 도보 역세권이죠. 어, 자연 인프라와 대규모 개발 계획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미래 가치도 좋아 보입니다. 어, 모형도로 보니 엄청난 웅장함이 어, 한눈에 들어와서 딱 나와 있네요. 아, 진짜 웅장한 것 같습니다. 생활 편의시설도 홈플러스, 앞산 카페거리, 명덕시장, 그리고 영남대 가톨릭대학교 병원, 남구청, 행정기관과 메디컬 인프라를 갖춘 지역입니다. 앞산 두류공원, 신천 수변공원, 자연 인프라도도 이용할 수 있는 용이한 위치에 있고 삼 차 순환도로 예정으로 수성구까지 수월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오픈한 대구도서관, 아, 명소죠. 어, 이 가까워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